아리야, 아리야, 삼촌, 삼촌, 삼촌 여기 있다. 삼촌 여기 있다. 어, 삼촌 저기 밖에 있다, 밖에. 밖에 여기 있다. 여기 있네. 방에 있네. 방에 있네. 여기 있네. 삼촌. 삼촌 여기 지나간다. 삼촌이다. 삼촌. 삼촌, 삼촌. 삼촌 여기 있네. 이제 안 속네. 삼촌, 삼촌. 삼촌 어디 있어? 삼촌 어디 갔어? 삼촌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삼촌 찾아와. 삼촌, 삼촌 방에 있어. 가, 파- 방에. 어, 가봐. 방에 가봐, 방에. 여기 삼촌 여기. 밖에 있어, 밖에. 밖에, 밖에. 방에 있나 가봐, 그럼. 어딨지? 방에 있나? 삼촌 방에 있나? 방에 숨어 있나? 방에 코 자고 있나? 응? 방에 코 자고 있나? 있는 것 같아? 어딨지? 방에 있어? 방에 있어? 방에 없는데? 방에 없는데? 방에 있어? 없어? 헉, 여기 있나봐, 그럼. 삼촌 여기 밖에 있나봐. 삼촌 밖에 있나봐.
입주 물량 공고가 지금 이걸 알고 놔야 돼. 입주 물량 육천삼백 가구? 오이씨, 엄청나게 많은 거 아니야?